박성재 법무부 장관, 전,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등 영장이 연이어 기각되고 있고 또 다른 영장들도 기각되어서 당원들의 분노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구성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논의가 다시 또 수면 위로 올라오고 당원들의 요구가 많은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통령께서 국익 추구를 위해서 해외 순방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순방 외교가 빛이 바래지지 않도록 당에서는 당정대간 지금 조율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이런 문제일수록 어, 당정대가 긴밀하게 어, 조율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우리 원내대표하고도 이런 문제는 긴밀하게 논의를 지금 하고 있으니 그렇게 좀 어, 당원 동지들께서는 좀 알아주시기 바라고, 가부간 어, 머지않은 기간에 입장을 표명할 날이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김병주 최고께서 어, 동료 최고위원이기도 한 우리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의 그간의 고통을 좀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어서 어, 모든 것을 떠나서 동지애 쪽으로 저는 참 어, 김병주 의원이 감사했고, 또 어, 옆에서 묵묵히 지켜보는 우리 전현희 최고위원이 그간 당했을 고통을 아마 본인이 다시 에, 반추하게 되었을 텐데, 윤석열 정부에서 일어났던 이런 폭압적인 탄압 이런 부분을 우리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외면하지 않고 비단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까지 국민들께 속 시원하게 다 해결해 나가는 과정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늦었, 늦었고 한참 지난 일이지만 우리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께 위로의 말씀을 전하면서 최고위원회를 정회하겠습니다.
정해하세요.
위로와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고위원회를 정회하, 정회하겠습니다.